코, 코스타 진짜 하기 싫어. 오늘 코스타 터질 것 같아. 안 붙을 것 같아서 그래.
왼손은 거들 뿐. 어, 뭔가 느낌 좋다.
어. <laughs> 왼손은 거들 뿐.
갑시다, 형님들. 형님들 top, top 백부터 갈게요, 삼십 장. 아, 솔직히 패키지는 좀 약간 마음 놓고, 예, 까겠습니다.
제발 카드.
왜냐면은, 뿌꾸 형님이 패키지가 말도 안 되게 너무 잘 뜨셨기 때문에, 예.
그러면 만약에 카드 패키지를 너가 내가 이겨.
예.
근데 넌 강화를 하나 떠.
예.
그럼 어떻게 돼?
그럼 동점이죠.
아, 그럼 동점이야?
패키지 형이 이긴 거고, 강은 제가 이긴 거잖아요.
아, 오케이.
동강이 뜨는 데서 가야죠, 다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태범 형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제발, 한 번만.
계산해주세요, 형님들.
제발.
열 장! 일단 출발합니다.
제발.
어차피 강한 내가 이길 것 같으니까 패키지에서 이기면 그냥 게임 오버거든?
어, 그러니까.
갑시다.
어! 음, 괜찮아. 그래. 어. 그랬어. 시세, 시세.
아! 아!
좋았어.
야, 좋아, 좋아. 비리치 삼천오백육십에 잘 계산하세요, 형님들.
아, 너무 빨리 나왔어, 비디치가. 어, 어, 괜찮아. 나쁘지 않고.
아니, 근데 왜 이거 왜 안 반짝을 하고.
어.
아! 좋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괜찮아, 형님들. 괜찮아, 괜찮아. 비리치 삼천오백육십만원, 훈텔라르 이백오만원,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 이천삼백육십, 슈슈 백이십육만원.
아.
일단 지금 사면타가 괜찮아요, 형님들. 어. 긴장 좀 되십니까, 형님?
예!
벌써 오천만원 넘었습니다, 형님.
드록바 하나가 커버했어, 너.
어, 그러네요.
거의. 어.
닥, 닥치고! 스티커 킵해드릴게요. 다시 열 장 갈게요. 건빵언니한테 생각 킵해드립니다. 계산 잘해주시고요. 열 장 갑시다.
아.
마이콘 육백사십사, 어.
괜찮아. 괜찮아. 나쁘지 않고. 어, 뭐, 그래, 그래, 그냥, 그래, 괜찮아. 어, 그래, 그래, 그래. 그런 거, 그런 거, 그런 거. 조금만 더.
예! 샤비! 샤비 보고! 호텔라는 샤비 보고! 아. 샤또! 샤또! 육십 들고 봐! 육천삼백오십만원. 형님, 저 벌써 일억 돌파한 것 같은데요?
예?
저 벌써 일억 돌파했어요, 탑 백에서.
예. 봤어요, 저도요.
그럼 딜코싸움을 금강 가십니까?
저, 저도 같이 보고 있습니다. 예.
형님들 효극장 엽니까? 효근형 킥피전님 한개 감사합니다. 야, 형님들 이거 뭐 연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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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효극장 엽니까? 형님 설마 이거 뒤집나요? 뒤집나요? 열장! 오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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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씨.
옹씨가 뭐야?
예, 오씨 오씨 오씨. 유령손님 한개 드릴게요. 갑시다. 그렇지, 좋아.
야, 버려, 버려.
이니에스타 이백칠십오.
괜찮아.
자, 이케르까지 큰 거, 큰 거.
괜찮아, 괜찮아. 삼만 칠천. 조금만 더, 조금만 더.
그렇지!
조금만 내려가자.
야노비치 사백구십.
괜찮아. 조금만 더 내려가자. 조금만 더. 그래, 조금만, 조금만 더 내려가.
한, 한 개만, 한 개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래, 조금만 더 내려가. 그래, 조금만 더. 마이콘 아까 제 쓰레기 같은 거 있잖아. 아니야. 더 마지막 장!
이십!
됐어. 요 정도면 어떻게 커버 치자. 어.
얼마입니까, 형님들? 자, 일단 top 백 얼마입니까, 형님들?
한, 한 일억 오, 일억 오천?
잘 떴어. 굉장히 잘 떴어. 그래도 엄청 잘 떴어. 얼마예요, 형님들? 자, top 백.
일억 오천?
Top 백 얼마입니까, 형님들? 일억 육천팔백칠십육만 원.
와.
일억 육천팔백칠십육만. 아까 형님 일억 쪽, 일억 초반이었죠.
일억 초반이었어. 일억 초반. 완전 초반. 극초. 아, 제발 한 번만 여러분들 나 패키지 이기고 강화 지고서 강화해서 역전극 나오는 건 난 나쁘지 않아. 근데 패키지에서 그냥 찌발리는 거는 싫어. 어? 뭔가 긴장감이 없잖아.
Top 오십 열 장. 갑시다. 아, 출발 안 좋아. 아, 뭐야, 맨유 십, 십육, 십, 예! 따따따! 드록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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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록바 두장 좋구야, 형님들! 좋아, 달려! 오빠 달려, 달려, 달려! 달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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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페! 페페! 좋습니다, 형님들! 드로그바 두 장째! 형님, 오늘 제육구다 금가도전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형님. 드로그바 두 장! 형님들, 오진데요, 지금? 들고바 두 장째 육천삼백오십. 형님, 이거 들고바 두 장으로만 지금 얼마야? 일억 이천칠백만 원입니다. 사랑 아닌 사랑님한테 평가 기쁘드리고요. 얼굴지? 이게 형님들 저 직접 복구 형님한테 이백만 원 꼬랐어요. 지금까지 이백만 원. 지지난주, 지난주 백만 원, 백만, 이백만 원 꼬랐습니다. 제가 집에서 얼굴을 들고 다닐 수가 없었습니다. 신혜한테 맨날 혼나서. 형님들 오늘은 이겨야 됩니다. 정의 짱짱극래 한개 평가 기쁘드리고요. 좋아, 형님. 두, 야, 두 오빠 두 장 또 쏘나 대박이야. 자, 다시 열 장 갈게. 형님들 즐겨찾기와 추천 한 번씩 해주시고요. 자, 현재 시청자 수 만 칠천 분 돌파하셨네요. 갑시다.
효로빠!
여보, 잠깐만 나가 있어봐!
효로빠 사랑해!
아니, 아니, 나가 있어봐. 지금 뭐가, 잠깐만, 여보? 어? 뭐야? 여보, 빨리 나가봐?
과열. 괜찮아, 괜찮아. 아직까지 괜찮아. 조금만. 아, 조금만, 조금만. 괜찮아. 아직 괜찮아. 이 여기서 나도 일억 떴기 때문에 나도 일억이야. 괜찮아. 됐어. 아직 포기하기 일러. 아직 포기하기 일러. 아직은 포기하기 일러. 나도 어차피 여기서 일억 떴고 여기서 일억 초반대만 가도 삼십에서 진짜 안 뜰 수 있기 때문에 조금만 제발 한 번만요. 진짜 새해 이천십오 년
아, 이번에, 이번에 열장 잘 안 떴는데. 그죠, 형님들?
어, 나쁘지 않았어.
마지막 열 장에서 일단 크게 한번 갑시다, 형님들.
음.
삼, 이, 일, 크로디님 한 개, 십 센트님 한 개, 팽가이 킥비트 갑시다.
괜찮아. 애쉬양 두 번째. 아니야, 조금만, 조금만.
그렇지, 캐딜 오백사십.
괜찮아. 백만 원 괜찮고. 좋았어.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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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이거 뭐예요, 형님들!
좋아, 자, 괜찮아. 마지막! 그냥! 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선방 쳤어. 나쁘지 않아. 얼마입니까? 얼마예요, 여러분들? 얼마예요? 일억 사천. 아, 근데 나보다 잘 떴다. 나보다 잘 뜨긴 했어. 근데 내,
아니, 여보, 괜찮아, 괜찮아, 여보, 괜찮아.
근데 내가 삼십에서 진짜 무지막하게 잘 떴기 때문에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경기는 이렇게 흘러가야죠. 그죠?
삼십 장에서 이억 사천?
내가 이길 수 있, 있을 것 같죠, 여러분? 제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은 느낌 들어요.
삼십 장에서 이억 사천?
제발.
와. 형님, 갑자기 왜 이렇게 됐나요, 이거?
아까 드록바 나올 때 그 굉장히.
가, 갑자기 왜 이렇게 됐어요, 형님들?
아니야, 근데 아까 나 얼마 떴어?
형님, 장당 팔백만씩 떠야 돼요.
장당. 아, 근데 장당이 아니라 여기서 한 개 묵지하게 뜨면 끝나.
잠깐만.
내가 볼 때는 나 솔직히 진 것 같은데 이렇게 연기하는 거야. 마지막까지 솔직히 난 최선을 다하려고.
아뜨님 한 개 팽가키 드리고요.
솔직히 졌지 내가. 근데 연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진 거 알지만.
아, 장, 진짜 잘 뜨고 있었는데. 효근 보고 산다, 방송 보고 산다 한 개 감사드립니다. 탑사 첫 장부터 갈게요. 형님, 요거 형님이 바로바로 옆에서 아까 저처럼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
알았어.
한 장씩.
응.
첫 장부터 갈게요. 갑시다.
이백사십만 하면 되지. 이백사십.
네, 해주시면 돼요.
응. 이백사십. 좋았어. 두 번째 장.
형님?
이공오 이백오 더하기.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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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조금만. 에브라, 훈텔라르. 한 번만 더 넣어라. 가. 됐어, 됐어. 백칠십오. 나쁘지 않아.
형님, 채 한번 바꿔도 됩니까?
나도 안 바꿨어. 그냥 가자. 그냥 가시죠. 저도 안 바꿨고 같이 똑같은 위치에서 갑시다. 가요.
아니, 형님들 지금 뭐예요, 이게 지금?
왜?
왜 씨발 안 떠요?
안 바꿨어.
탑 삼십입니다.
됐어, 됐어, 됐어. 여러분들. 이백사십. 됐어. 이백사십이야. 어. 삼억 이천칠백. 아직 멀었어, 올라면. 됐어. 열 개 팬클럽까지 감사합니다. 환영해요!
하이자!
왔어.
아니, 천삼십이가 천삼백이가!
이백칠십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다섯 장 먹고 시작했어. 이십오 장으로 시작하다고 생각해. 됐어. 됐어. 팬클럽까지 감사합니다. 고맙고요. 가. 가세요. 좋았어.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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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가자, 가자, 가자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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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꾸나!
이천삼백육십. 괜찮아. 아직 괜찮아.
이억, 이억, 스물네 장에서 이억.
어, 어, 왔어, 왔어!
아, 진짜 까꾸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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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왔어! 이, 얼마입니까? 이백칠십오. 어, 이백칠십오 괜찮아.
잠깐만, 형님. 형님들 저 마약 좀 복용할게요.
왜, 왜? 이백칠십오 괜찮아. 한 번 더.
좋다.
복사잼, 부스케츠, 부트트릭. 부트트릭 좋았어. 부스케츠가 날 살리는 거야. 금카전 나중에 가야지. 이백칠십오. 어, 됐어. 부스케츠, 부트트릭. 어, 나는 왜냐면 강화 세 개 다 터져서 이거 무조건 이겨야 돼. 그래야지 동점돌이라고 간단 말이야, 여러분들. 어, 마지막까지 경, 명경기를 가면 이거 이겨야 돼, 내가. 괜찮아. 나쁘지 않아. 어, 육백팔십 괜찮아.
떴어! 아니, 떴어, 떴어, 떴어. 떴어, 떴어, 떴어.
뭐, 잠깐만요.
왜, 형님?
샤비 보면서 가십니까?
자, 형님 갈게요.
아이씨.
자, 샤비 얼굴 보면서,
왔어! 샤비 넌 내 거야. 이백팔, 이백팔만 맞지? 어. 이백팔만 원. 이백팔만 원. 가. 어, 됐어. 샤비 내 거야. 샤비 한 번만 더 봐봐. 어, 뭐야.
샤비 얼굴 보면서 가시고요.
아. 아, 저 새끼 안 되는데.
카림 압둘라 벤제마 천이백팔십만 원 일단 좋아. 얼마입니까, 형님?
삼억 팔천.
일억 칠천, 일억 칠천. 야, 아직 열아홉 장 남았어.
야, 야.
충분히 가능하지 않나요?
아, 야, 저, 장 한 장 뜨면 끝나.
들고만 한 장 뛰면은 간다!
오, 좋았어. 이백오만 원. 지금 훈텔라르랑 다행히 부스케츠가 절 진짜 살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제발, 열여덟 장에서 드록바 보기 싫다. 한 번만.
뾰로롱! 역시 뾰로롱은 여러분들 진리입니다. 웨인 루니 잉글랜드 백대 이천삼백삼십만 원. 사억 돌파. 일억 오천, 일억 오천, 일억 오천. 가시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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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억 오천, 일억 오천. 샷다! 좋습니다, 형님들! 열여섯 장 남았고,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천칠백이십만 원! 좋아요, 좋아요. 사억 이천, 일억 삼천 남았고, 일억 삼천 남았고, 일억 삼천 남았고, 일억 삼천. 효율장, 효율장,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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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오빠! 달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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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백칠십오? 그래, 그런 거, 그런 거. 그런 거 주세요. 그런 거 이백칠십오 같은 거요. 조금 더 밑에도 괜찮으니까 주세요. 이니에스타 말고.
형님들, 아직 열다섯 장 남았습니다!
제발, 부스케츠. 한 번만.
야! 야! 세리오! 세리오! 아, 세리오 라마스! 끝났어! 형님들! 이거는 지금 끝났어요! 내가 볼 때는 무조건 역전입니다, 이거! 사억 팔천, 칠천만 원 차이에 남은 카드가 열네 장!
얼마 나왔다고?
열네 장 남았습니다, 형님들. 아, 형님.
팔천만 원? 칠천만 원?
세르히오 양상구.
아, 진짜.
왔네요, 형님들. 형님들, 그냥 좀 편하게 까겠습니다. 가시죠.
이백삼십.
괜찮아요. 아직 열세 장 남았으니까요. 자, 갑시다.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야, 큰, 라모스 큰 거 줬으니까 작은 거 나올 때 됐어. 조금만 더. 제발. 아무 말도 안 할래. 부스케츠 얘기하면 또 큰 거 나올 것 같아. 누구?
<laughs> 씨, 잠깐만요, 형님.
누구?
<clears throat> 여러분, 아, 저에겐 아직 열두 장의 카드가 남아있어옵니다.
예. 예.
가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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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백칠십오! 됐어. 여러분들 거의 다 왔어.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이니에스타.
진짜 하지마라, 넥스. 야, 지엠 무적한데! 지엠 무적한데, 갈라티코! 하지마라, 진짜! 어?
아, 나 진짜 저 라모스만 없었어도 지금 진짜 내가 이기는 분위기야.
하지마, 지엠!
<laughs> 제발.
아니, 씨발, 형님들, 이거 지금 뭐예요? 잠깐만, 열 장 남았다, 형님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진짜 한 번만.
와, 진짜 설마! 와, 형님들 진짜 개씨보바예요! 본방모바일 중계방에 계신 분들 즐겨찾기와 출자 현재 이만 삼천 분 시청 중이시네요. 추천과 즐겨찾기 해주시고요, 형님.
예.
솔직하게 말합시다.
왜요?
부스케츠는 어떤 사이입니까?
좋아한다요.
와!
일단 웃고 있는 모습이 내가 마음에 드는 스타일이야. 가.
열 장 남았고요. 가시고.
이거, 이거 눌러줘.
족보차랑이 별풍선 백국의 선물 뿌인 thank you. 왈왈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잘 받을까요?
고마워. 두부처럼이.
와, 진짜 설마 라모스 얼굴 보면서 가시고요.
오억 돌파, 오억 돌파.
아, 큰일 났다.
오억 돌파.
아, 야, 어떡하냐. 사천만 원. 잠깐만. 여기서 진짜로 쓰레기만 떠야 돼.
삼천칠백만 원, 삼천칠백만 원.
삼천칠백이면 진짜 나 졌다.
여덟 장 삼천칠백만 원.
야, 이게 뭐 먹으니까 있네, 계속.
마약, 마약. 아, 드실래요, 형님?
마약이야? 아니, 아니, 아니.
약물 복용하실래요?
아니.
저 내일 도핑 테스트 받으러 가요.
어.
갈게요. 역전?
그래, 그래. 이니에스타, 니가 날 이백칠십오.
아, 일곱 장인데.
니가 너랑, 어, 너랑 부스케츠가 날 진짜 살리는구나. 어? 사랑한다. 진짜. 이니에스타.
삼천사백? 아, 설마.
이니에스타, 크라우치, 부스케츠, 진짜. 내가, 너네가 나 이기게 하면 내가 너네 금카 띄울게. 정말이야. 한 번만. 그래, 그래. 야, 진짜 고맙다.
아니, 내가 장그래도 아니고, 씨발, 이니에스타 목사가 왜 나옵니까, 형님들!
야. 에, 진짜 내가 너네가 날 진짜 도와주면 내가 너네 진짜 금카 띄울게. 정말이야. 나 약속 지켜. 제발 한 번만요. 한 번만. 한 번만. 내가 니네 금카 띄울게. 최초로. 서버 최초 금카. 한 번만.
그래, 가자!
야! 이백팔! 어. 야, 오억 이천이야. 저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더. 다섯 장만, 제발, 진짜 한 번만요. 이렇게 삐말리게 해야 됩니까, 진짜? 예?
쓰리, 투, 원, 뽀잉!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천삼백구십만 원, 리오! 리오! 퍼디난드! 좋아, 얼마야? 천오백만 원, 천오백만 원! 네 장에서 천오백만 원 안 되겠습니까, 형님들? 솔직히!
어,
아! 아!
제발.
무조건 이기지!
한 번만. 제발, 이니에스타, 포워드, 부스케츠, 이니에스타, 부스케츠, 전태리!
역전?
어, 괜찮아! 괜찮아! 알베스까지 있었구나. 너도 있었구나. 내가 널 이겼다. 내가 널 이겼다.
형님들 진짜 하지 마라!
내가, 내가, 내가 널 이겼다.
지엠! 야, 지엠!
야, 알베스, 부스케츠, 이니에스타, 비야! 한 번만요. 내가 진짜 너네 끝까지 띄울게. 서버 째, 아니야. 제발, 한 번만! 예! 그래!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야, 조금만 더! 이백사십이야? 어, 이백사십. 조금만 더! 제발! 한 번만! 제발! 한 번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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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스케츠 안 나왔어. 너야! 마지막은!
고맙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잘할게요. 제가요, 부스케츠, 에브라, 존테리, 알베스 중에 정말로 금카를 띄우겠습니다. 여러분들, 너 그래 이백구십. 제가요, 진짜요, 여러분들 이겼어. 나오면 돼. 제발 한 번만. 존테리, 부스케츠, 다비드 비야, 알베스 한 번만 제발. 마지막! 부스케츠가 널 진짜 한 번만, 내가 만약에 부스케츠 뜨면 진짜 금카 띄운다. 서버 최초. 정말이야. 약속할게. 드라마.
제발! 예! 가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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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벤제마 이겼다! 형님들 이겼다! 이겼습니다! 일승! 좋아, 좋아! 얼마야? 천이백팔십만 원, 오억 오천! 야! 오억 육천백팔십.
아, 개짜증나서 뭐야!
형님들, 역시 레알 마드리드입니다, 형님들. 역시 레알이에요, 형님들. 일 승! 일단 좋고요. 형님, 끝내러 가겠습니다. 강화! 이번엔 비제이 효근이 강화 갑니다, 형님들. 일단 패키지는 제가 승리했습니다, 형님들. 승리했고요. 사.
아, 나 너무 진짜 스트레스 받. 아, 이렇게, 이렇게 지니까 더 스트레스 받아. 마지막에 부스케츠가 떠서 너한테 내가 귀에다가 소리를 지르면서,
형님, 저 강화 한 개만 붙어도 이기는 거예요. 사, 삼. 외질. 강화 한 개만 붙으면 한 개만. 재물, 노재물, 노재물.
어, 만약에 이거 다 터지면 부, 강화는 붙을 때까지 하는 거죠.
예. 예.
그죠? 그래, 진짜 아직 끝나지 않았어.
외질부터.
몰라.
형님들, 한 개만 붙으면 그냥 게임 오버입니다. 뿌꾸 형님이 강화 영 개 성공했기 때문에 저는 그냥 한 개만 이기면 끝납니다.
알겠, 알겠어요.
형님들, 다시 한번 룰 잠깐만 드릴게요.
아야.
패키지 열 개 제가 승리했죠. 일 승 효근 일 승 현재 이억 자유강화 뿌꾸 형 영 개. 제가 이기면 뿌꾸 형님 본캐 십사 디에고코스타 금카도전 갑니다.
아, 나 너무 스트레스 받아. 아, 나 너무 짜증나. 진짜.
끝내, 바로 끝냅시다 형님들.
아.
레알 마드리드 아니야. 쓰리, 투, 원, 스르르, 게임 오버. 형님들 열두 시네요. 본방 모바일 중앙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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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직 끝나지 않았어, 끝나지 않았어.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 그래. 조금만 더 힘내. 그냥 포기하고 자포자기 하고 있어. 자포자기 하고 있어. 그냥 모르는 척 하고 있어. 마치 진 것처럼. 그냥 가만히 있어. 넌 졌다고 생각하고 있어. 그냥 혹시 모르잖니? 가. 야, 야! 야! 아까 이거 뭐야! 이런 거 하지 마! 어? 그러지 마! 아직 진 거 아니니까. 제발. <laughs>
루상기님 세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근데 깜, 깜짝 놀라서 누를 뻔했어.
형님, <coughs> 형님들 왜 추천을 안 하십니까? 지금 이런 꿀잼 방송 보시면서 추천 안 하시니까 그 욕심이에요, 형님들.
추천! 즐겨찾기!
양심껏 본방 모바일 중에 모든 채널분들 컴퓨터 ಚಾ널 화면 오른쪽 하단 지금 지금 뭐라 치는 화면 클릭 다운시 뻥뻥 눌러주세요. 그래서 강론에서 열 개 감사 킵 드릴게요. 가자.
아, 야, 진짜 몰랐어. 진짜 골드부스터 몰라. 딱 봤는데.
바로 갈게요, 형님. 쓰리, 투, 원, 스르륵.
제발.
한 개 붙으면 끝나요, 형님들.
제발 한 번만, 한 번만.
설마 세 개 중 한 개 안 붙겠어. 바로 가시죠, 형님. 형님들 완료됐네요. 샤넬 넘버원님 오 더하기 오 더 효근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효근 강화 일단 한 개.
조태리도 가셔야죠.
예, 좋대 하죠, 형님. 예, 하, 해야죠. 어, 당연히 해야죠, 형님.
부스터 쓰십니까?
예?
부스터?
아, 부스트 안 쓰죠, 형님.
쓰게 해줄게.
예?
쓰게 해줄게.
아, 안 써도 돼요, 형님.
아, 예, 예.
예. 어, 터져 상관없습니다, 형님.
<laughs>
예. 바로 갈게요, 형님들. 노가리개 쓰리, 아, 투, 아, 원, 서러럭. <laughs> 형님.
예.
아, 표정이 되게 안 좋으세요, 형님.
아니, 저요?
아, 제가, 제가 방송을 잘 못하겠습니다, 형님.
저 월, 원래, 원래 표정이 이런데요?
아니, 형님, 진짜 표정이 너무 굳으셨어요.
뒤에 코스타 붙여줄 거잖아. 칠, 육으로 갈래? 칠, 오로 갈래? 칠, 육으로 가실래요? 칠, 오로 가실래요?
형님이 하고 싶은 거.
칠.
응.
어.
칠, 오.
어.
칠, 오, 오케이. 칠, 오. 형님들, 존테리 강화 끝나고 바로 뿌꾸 형님 아이디 들어가서 뿌꾸 형님 본캐 십사 시즌 디에고 코스타 금카도전 출발합니다. 일단 이거 할게요. 쓰리. 두 개 다 뜨는 거 아니야? 투,
떴으면 좋겠다. 이왕 가는 거.
원, 스르르, 아, 뾰로로.
붙어!
형님들 출처 구천 개가 누나 구천 개 돌파해서 만 개 떠라! 괜찮아! 형님들 오백만 원 땄잖아. 수고하셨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자, 형님들 뿌꾸 형님 거 바로 출발할게요. 괜찮아, 터져도 돼요, 터져도 됩니다, 형님.